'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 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 things until I'm fucking buried in my grave. 6 feet deep under, but my body won't decay. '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, so they'll put them on display. Oh yeah, I rap with a certainty. I have a sense of urgency, a message for eternity, for everyone internally. I had some people burning me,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't the one to fuck with, now they looking nervously. And I don't really care what you think of.
안녕하십니까, 줄입니다. 오늘 일로 올라가는 날인데 전날 무니님이 손맛을 너무 못 봤다 해서 여기저기 돌다 보니까 요런 수로에 조사님들이 좀 계셔가지고 여기서 무니님이 한번 해보자고 해서 하루도 여기서 해봅니다. 수심은 한 1.5m 정도 나오는데 지렁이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머머머머. 지금.
이야, 짠다 째.
우와, 커.
오, 찌개도 좋네. 꼭 폈어.
저기, 준비되시는 거예요?
이거 되겠는데?
월척인데? 얘는 담아야겠죠? 짜잔. 안녕.
벌칙이야?
월척입니다.
대박이다.
월척입니다, 월척.
응.
약간 좀 못생겼다.
아, 저. 아니, 그쪽 집은 쉴 수 있는데.
어디? 오, 힘쓰는 거 봐, 조그만한 게. 여기, 저 찍어봐야겠다.
어?
저거, 캠프로.
뭐? 어. 아이고.
할 뻔.
이건 맡은 문제가 또 새우 다 죽었지?
살았어.
살았어.
응.
그러면 밤에나 먹으라나?
하나 넣어봤어.
어, 잘했어.
이거 뭐야, 이거. 입질이 왜 이러니?
이야.
오, 얘는 빵실빵실해. 고등어 같아, 고등어. 뜰채 대자. 높아. 응. 자자자자자자. 한 번 놓쳤더니 한 번 더 주네. 야, 치치치치치.
오늘 뭐 낚시 좀 하는 것 같네.
그러게 오늘 좀 낚시하는 것 같네. 아, 오늘 재미집니다. <laughs> 와, 깨끗하다. 깨끗하고 좋다.
삼각금봉을
아이고야, 막 바닥바닥바닥. 아이쿠, 이씨. 야, 그래도 나오는 데서만 나오네. 아하이. 이씨. 야, 뭐 잔발은 다 잡고 또 시작이야 또. 오, 얘 힘쓰는 거 봐. 아, 진짜. 이만 얘가 커서 잡는 한 게 아니고, 와, 얘 미쳤나봐. 힘이 막 나를 끌고 가게 생겼어. 커서 뜰채를 잡는 게 아니고 <laughs> 내가 딸려가게 생겼어요. 뻥인가? <laughs> 아닌데. 와, 요만한 게 세상에. 여덟치도 안 되는데 또 빠뜨릴 뻔했어. 아유, 정말. 이야, 이놈입니다, 이놈. 이놈이 아주 끌끌할 기세입니다. 기세등등. 어후, 참.
얘는 뻥 들렸어요. 찌를 거진 다 가져가네. 자, 요때 잘 봐야 돼요. 얘 따고 있는 순간에 딴 데서 찌를 할 수가 있어요. 38인데 바람이 약하게 부니까 안 나가네. 아이고, 얘도 잘해, 입질. 어휴, 쟤를 안 잡으니까. 어우, 힘 너무 좋아. 어휴, 저항이 한 손 제어가 안 돼. 어디 갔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이거 원. 어휴, 이렇게 힘이 좋아? 야, 에. 어휴, 얘도 월척 돼 보이는데? 아이고야. 카메라 때문에 그냥. 얘는 빵이 엄청 좋다. 우후, 우후. 아이, 아이. 30 됐습니다. 30. <laughs>
축하드립니다.
짜잔. 아주 힘 좋은 붕어입니다. 월척은 안 되고 30대 30. 이거 배표하시는 분이었어? 응. 가셨어? 응.
응.
아이고야. 뜰채 가지러 가면은 애들가 막 끌고 가, 낚싯대를. 오오오. 야야야야. 오오오오. <laughs> 미치겠어. 이샤. 작아도 뜰채를 해야 돼.
8치입니다. 8치. 우후후후. 야, 대박이다. 여기 와보길 너무 잘했다, 여보. 사이즈가 더 좋아지고 있어. 사이즈가 더 좋아지고 있어. 오, 얘는 9치 되겠는데? 으쌰. 이쪽은 처음 입질하는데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알아서 바늘도 빼주고, 바늘 털어주고. 짜잔. 짜잔, 9치.
그냥 짧은 데서 있더라.
그러게. 이게 안 잡았는데, 이쪽에. 고등어야, 고등어 완전히. 등푸른 생선. 푸르딩딩해. 짜자자자자자자자자. 아, 아까 입질 안 했던 자리에서 지금 계속 입질 오고 있습니다. 긴 데서 하더니 지금 또 짧은 데서. 야, 재밌다.
나이스.
얘 잡았는데 얘는 어디 갔어? 물고 있어?
아, 오늘 어설프십니다.
아니, 정신없어. 같이 입질해서 그래. <laughs> 애들이 이렇게 차례차례 하면 되는데. 다 넣어, 다 넣어. 애들이 힘이 너무 좋아.
나이스.
나오질 않아. 얜 최고 좋다. 와, 빵이 좋아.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뜰채 들어야겠다.
앞에 써야지.
병어 같아, 병어.
으, 끄트머리 조금 남았어. 입술에. 자,
떡 아니야?
떡인데 얘?
어, 떡이네.
웬 떡? 떡. 떡 됐습니다. 너나?